뭔가 농산 부산물이라고 했을 때 폐기물 이미지 이거 써도 돼? 고등학생이나 이십 대 초반 분들은 업사이클링? 뭔가 환경을 도움이 되는 건가? 스킨까지 나오는데 거의 오 년 정도 걸렸습니다. 피부톤이 밝아진 것 같다? 피부결이 좋아졌어요 라는 리뷰가 있어서 화장품 만들었을 때 피부결 개선과 보습 개선이 실질적으로 된다는 것을 뭔가 아, 이 사업 될 수도 있겠구나. 농가의 추가적인 부가수입 소득을 창출해드려서 부담 없이 농업 활동을 할 수 있게끔 이산화탄소, 미세먼지 저감을 통해서 환경 문제까지 좀 해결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냐고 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발로 뛰지 않으면 농산 부산물을 수거할 수가 없거든요. 농산 부산물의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가는 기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버려지는 농산 부산물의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기업 코코베리의 나상훈입니다. 농산 부산물이란 농업 활동을 하고 사람들이 먹는 부위를 제외한 부위가 농산 부산물로 분류되고 있는데, 딸기로 예를 들면은 딸기 과실을 제외한 딸기 잎과 줄기, 뿌리를 농산 부산물로 하고 있습니다. 농가에 가보신 분은 알겠지만 딸기보다 딸기 잎과 줄기만 보일 정도로 많이 있는데, 저희가 계산을 했을 때 딸기가 일 톤 생산될 때 거의 부산물은 거의 이 톤 정도, 두 배 정도 발생하고 있어서 이걸로 하면은 뭔가 되겠구나 해가지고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 딸기 기는줄기는 번식할 때 필요한 딸기의 이제 생식기관으로 딸기 영양분들을 다 뺏어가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딸기 영양분이 모두 모여 있다고 볼 수 있고, 화장품을 만들었을 때 그 영양분이 화장품에 온전히 담겨져 피부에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시작하게 되었고, 실질적으로 판매하고 리뷰를 받았을 때 피부톤이 밝아진 것 같다, 피부결이 좋아졌어요 라는 리뷰가 있어서 객관적인 데이터를 위해서 피부 임상을 받았었는데, 피부결 개선과 피부 보습 개선이 실질적으로 된다는 것을 토대로 사업을 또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코브리스라고 일반 화장품이랑 이제 비슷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고, 보습 쪽으로 지금 중점으로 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 한 개가 있고, 리원이란 브랜드는 농산 부산물 추출물만 들어간 화장품이 하나 출시가 되어 있고요. 또 연구를 통해서 수박 부산물에는 약간 염증을 완화시키거나 뭔가 쿨링감을 줄 수 있는 성분들이 있어서 모델링 팩을 만들어서 브랜드 이름은 애드멜리오라고 브랜드를 한 개 더 만들게 되었습니다. 농가에는 크게 두 가지 문제점을 갖고 있는데요. 순수하게 농업으로 벌어들인 수익이 이십 년째 정체되어 있는 수준으로 물가 상승을 고려했을 때 실질적인 이제 농업소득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저희는 버려지는 농산 부산물을 통해서 추가적인 부가수익 소득을 창출해 드려서 부담 없이 농업 활동을 할 수 있게끔 해드리는 게 목표고요. 두 번째는 농산 부산물 때문에 여러 가지 고민들도 있고 태우거나 매립으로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저희가 처리를 함으로써 이산화탄소와 미세먼지 저감을 통해서 환경 문제까지 좀 해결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이제 기업 대상으로 비투비를 하려고 했었으나 일단 농산 부산물이 폐기물 이미지랑 약간 쓰레기 이미지가 워낙 강하다 보니까 좀 부정적인 이미지가 워낙 컸었어서 많이 어려웠었습니다. 작년부터는 아, 이걸로 우리가 제품을 만들어 가지고 소비자분들에게 우리가 먼저 어필해보고 반응을 보여준다면 기업분들이 다시 우리를 찾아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제품을 만들게 되었었습니다. 비투씨로 돌리고 나서는 소비자분들의 반응이 즉각적으로 인스타그램 디엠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다양하게 남겨져 있으니까 뭔가 아, 이 사업 될 수도 있겠구나. 농가 설득부터 해가지고 세척, 건조, 그리고 연구, 그리고 추출, 그리고 화장품까지, 스킨까지 나오는데 거의 오 년 정도 걸렸습니다. 처음에는 아, 삼십 대나 약간 사십 대에서 약간 그린슈머, 약간 환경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자주 사용해 주지 않을까 했는데 어, 의외로 엠지세대 중에서도 약간 고등학생 Z세대 분들이 반응이 오히려 좋고, 뭔가 농산 부산물이라고 했을 때 좀 나이가 한 사십 대 이상부터는 폐기물 이미지, 이거 써도 돼 라는 이미지였으면은 이제 고등학생이나 이십 대 초반 분들은 농산 부산물을 활용했다고 하면은 업사이클링, 뭔가 환경을 도움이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먼저 써봐 주시는 것 때문에 Z세대나 이십 대 초반 분들에게 좀 많이 어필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화장품 시장 같은 경우에는 조금씩 커지고 있는데, 그 화장품 시장 안에서 비건 뷰티나 아니면 클린 뷰티 시장 같은 경우에는 뭐 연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크게 성장하고 있다는 이제 연구 결과나 해외 사례가 있어서 이제 계속 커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희는 화장품을 직접 하기보다 화장품 추출물을 통해서 원료 납품도 지금 준비하고 있어서 화장품 대기업에서도 지금 관심을 좀 보여주셔서 빠르면 올해 상반기에 저희 원료가 들어간 화장품을 시중에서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일단 강점은 어 일단 부지런함인 것 같습니다. 농산 부산물 그렇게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냐고 할 수 있지만 논산에 있는 딸기 농가만 이천이백 농가가 있어서 실질적으로 발로 뛰지 않으면 농산 부산물을 수거할 수가 없거든요. 저희는 직접 농가 찾아가서 이제 저희 아이템을 설명해 드리고 농 부산물을 수거할 수 있는 이런 능력도 가지고 있고, 지금 농가를 점점 더 늘려가고 있습니다. 현재 비투지도 준비하고 있고 비투비, 비투씨가 총 세 가지를 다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비투지 같은 경우에는 농산 부산물을 처리해야 되는 이런 예산들을 지자체나 정부를 통해서 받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고, 비투비 같은 경우에는 그 수거한 농산 부산물을 원료와 소재화 시켜서 공급하는 것들도 있고, 이 원료를 가지고 저희 자체 브랜드를 만들어서 일반 소비자분들한테 판매하는 비투씨 총 세 가지를 현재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Pre-A를 준비하고 있고요. 투자 유치 목표 금액은 오억 원 정도로 생각하고 있고, 국내 여러 가지 농산 부산물이 있다 보니까 연구를 통해서 국내에 있는 농산 부산물들을 활용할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이렇게 나온 연구 결과로 제품을 만들어서 이제 연구와 마케팅을 중점적으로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처음 시작했을 때는 농산 부산물에 대한 부정적인 이유 때문에 안 좋은 평가들이 좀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시드 투자를 받지 못하고 저희 시간을 좀 많이 <laughs> 갈아서 넣고 오 년 정도 지나니까 좀 시대가 환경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이번에 첫 투자를 좀 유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농가의 소득 문제를 중점적으로 다가갔었다면은 한 이십 년도부터는 환경 문제까지 함께 하려고 하다 보니까 많은 관심과 좋은 소리만 요즘 듣고 <laughs> 있고, 뭔가 심사위원분들이 뭔가 나쁜 말 하면은 뭔가 자기가 나쁜 사람 되는 것처럼 느껴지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마음의 상처를 받지 않고 뭔가 심사 끝나고 내려왔을 때도 즐거운 마음으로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발생하는 농산 부산물을 전부 처리하는 기업이 될 것 같고요. 현재 화장품만 하고 있지만 건강기능식품 그리고 의약품까지 지금 하려고 하고 있어서, 또 농산 부산물을 추출하고 남은 잔여물들이 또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퇴비나 이제 바이오 숯 같은 걸 만들어서 다시 농가에 전달하는 뭐 이런 에코사이클을 만드는 이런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코코베리는 단순히 화장품을 만드는 기업이 아니라 농산 부산물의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가는 기업입니다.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피부가 좋지 않아서 쌀뜨물 세수나 뭐 녹차팩으로 뭐 스킨을 만들어서 쓰거나 율무 꿀팩 같은 걸 여러 가지 했었었는데, 이번 연구를 통해서 많이 호전돼서 평소에는 목 뒤를 긁고 다녔었는데 지금 목 뒤를 긁은 게 한 이 년 된 것 같아요. 다행히 많이 좋아져서 이런 고민들 갖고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